안녕하세요. 이슈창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여주시 봉미산에 위치한 신륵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륵사는 대한불교조계종 제이 교구 본사인 용주사의 말사이며 신라 진평왕대 원효대사가 창건한 사찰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륵사라는 이름의 유래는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개 모두 사나운 용마를 신력으로 제압했다는 일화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신륵사를 벽절로 불렀는데 다층 전탑을 벽돌로 쌓은 것에서 생겨난 이름이라고 합니다. 매표소 앞에 있는 일주문을 지나면 곧게 뻗은 길이 시야에 들어오는데 길 왼편에는 찻집이 있고 오른편에는 정자가 있습니다. 그 길을 따라 걸으면 왼편의 정각들의 모습을 드러내고 길의 끝에는 강월헌이라는 이름의 정자와 삼층 석탑이 서 있습니다. 절벽 바위 위에 위치한 강월헌은 남한강을 내려다 볼 수 있어서 멋진 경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강월헌 바로 옆에 있는 삼 층 석탑은 고려 후기에 제작된 탑으로 나온예근 스님을 화장한 장소에 조성한 부도로 추정됩니다. 정각 쪽으로 향하면 첫 번째 건물인 구룡루가 자리하고 있는데 의식이나 집회의 장소로 쓰이는 곳입니다. 구룡루의 앞에는 왼편에 세심장이라는 이름의 취수대가 있고 오른편에 판돈령 김공병익 송덕비가 비각안에 세워져 있는데 신륵사를 중수한 호조판서의 공덕을 기리는 비석입니다. 송덕비의 오른편 언덕으로 올라가면 보물제 이백이십육 호 신륵사 다층전탑이 있고 다층전탑의 정면 언덕에는 보물 제이백삼십 호 신륵사 대장각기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다층전탑은 벽돌로 쌓은 탑으로 고려시대 전기에 만들어졌으나 조선 영조 때 다시 세운 것으로 기록되어 있어 현재의 모습은 건립 당시와는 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장각기비는 극락보전 서쪽 언덕에 있었던 대장각의 조성에 관한 기록을 적고 있는데 천삼백팔십삼 년 우왕 구 년에 조성되었습니다. 거북 모양의 받침과 용의 머리가 새겨진 머릿돌 형태가 고려 후기에 오면서 사각받침과 지붕 모양 머릿돌로 바뀌는데 이런 변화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룡루를 지나면 정면에 보물제 이백이십오 호 다층 석탑과 경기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극락보전이 앞뒤로 나란히 위치하고 있으며 왼편에는 불전사물을 봉안한 범종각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만들어진 다층 석탑은 천사백칠십이 년 성종 삼 년의 중창 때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며 지금은 훼손이 많이 되어 알 수는 없지만 원래는 몇 층 더 존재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극락보전은 천칠백구십칠 년 정조 이십일 년에 건축을 시작하여 천팔백 년에 완공된 건물로 법당 내부에는 보물제 천칠백구십일 호 신륵사 목조 아미타여래 삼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삼존상은 조성 발원문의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천육백십 년에 조성된 작품입니다. 극락보전의 서쪽에는 명보전이 위치해 있고 북쪽에는 보물 제백팔십 호 신륵사 조사당이 위치해 있습니다. 명보전은 조선 후기에 지어진 법당으로 지장보살의 좌우에 도명존자와 무독귀왕을 모시고 시왕, 판관, 명사 등 총 이십일 구의 조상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조사당은 조선 전기 예종 때 지어진 법당으로 불단에는 나운 혜근 스님의 독존상을 두고 불단 뒷벽에는 중앙의 지공대사와 그 좌우로 무학대사와 나운 스님의 영정을 모시고 있습니다. 조사당의 북쪽 언덕에는 보물 세 점이 한 곳에 모여 있습니다. 보물 제이백이십팔 호 신륵사 보제존자 석종과 보물 제이백이십구 호 신륵사 보제존자 석종비와 보물 제이백삼십 호 신륵사 보제존자 석종앞 석등이 그것입니다. 보제존자 석종은 나온 스님의 사리탑으로 천삼백칠십구 년 고려 우왕 오 년에 조성되었습니다. 탑의 모양이 종 모양이기 때문에 종탑으로 불리는 사리탑은 통도사 금강계단과 금산사 금강계단 등 여러 사찰에서 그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보제존자 석종비는 나온 스님의 탑비로 보제존자 석종과 같은 시기에 조성되었으며 비문은 당대의 문장가인 이색이 짓고 서예가인 한수가 글씨를 썼습니다. 보제존자 석종 앞석 등은 보제존자 석종과 같은 시기에 조성된 팔각석 등으로 화사석을 중심으로 아래에는 세 부분으로 이루어진 받침을 두고 위로는 지붕돌과 머리장식을 얹었습니다. 이 밖에 신륵사에는 적묵당과 심검당, 그리고 관음전과 칠성각이 있습니다. 일주문에서 사찰 입구까지 남한강을 끼고 있는 널찍한 길을 따라 걸을 수 있어 마치 공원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사찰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